최근 대학 내에서 페미니즘 갈등이 대학교
이천팔 년
확산하고 있습니다.
총여학생회의 존폐 논란이 불거지고 후보자가 없어 아예 총여학생회 투표가
성균관대학교 마지막 총여학생회 출범 연도입니다.
총여학생회의 개편과 존립을 둘러싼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구 년 만에 등장한 총여학생회는 또다시 존폐 위기에 휩싸입니다.
총여학생회에 관한 일이 눈에 띄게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학생에게 투표권이 없는 이유.
오는 십오 일 나흘간의 총여 존폐 여부 투표가 공개됐습니다. 그 결과는 찬성률 팔십삼 점 공사 퍼센트. 교내 여성과 소수자를 위해 페미니즘을 외쳤던 총여학생회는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에 대해 성균관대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스냅타임이 직접 물어봤습니다.
되게 부당하게 발의된 투표고 진행 자체도 되게 부당한 면이 많고 이러한 사안을 다수결로 정한다는 것 자체에도 되게 반대하는.
투표의 정당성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지난 십 년간 총여학생회가 실질적으로 운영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걸로 총여 존폐를 논하는 거는 사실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하고.
십 년 동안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은 채 회장단과 비상대책위원회도 꾸려지지 않은 채 이렇게 유명무실한 단체로만 있어 왔고, 총투표 자체가 학생들 모두의 의견을 듣는 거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가장 적합한 방법이 투표가 아닐까.
정당성에 대한 책임은 오히려 총여학생회한테 있는 게 아닐까. 그냥 학생들이 그 조직을 불신한 결과라고.
국내에서 그 여성 운동이나 관련 활동을 해본 사람은 다들 느꼈겠지만 총학이나 단과대 학생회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왔던 게 현실이고, 여성 자치기구가 생긴다면 거기서 할 수 있는 부분이나 더 많을 것.
총여학생회 원래 있었던 건데 개편하려는 시도도 안 하고 그냥 폐지를 한다는 건 조금 부당하다 생각은 돼서.
학생회에서 회비를 받아오기 때문에 남녀 학생의 회비를 모두 사용하는 것이라 볼 수 있는데, 투표는 이제 여성들만 하게 되거든요. 단체에서 약간 그 단체 자체의 본질적인 문제가 있다.
총여학생의 입장을 제가 들어보니까 본인들이 교내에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여성으로서 차별을 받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총여학생회의 존속을 주장하시는데, 사회적으로는 제가 뭐 이해할 수 있겠는데 교내에서의 여성 차별은 저는 솔직히 와닿지 않거든요, 그 부분이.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했었어요, 그분들에게. 근데 전혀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못하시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그것보다 교내에서 남성에 대한 차별을 제가 느끼고 있는 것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성비가 뭐, 뭐 팔 대 이, 구 대 일 이렇게 되는 과 자체도 장학금 문제나 뭐 공모전 같은 경우 뭐 오 대 오를 무조건 유지하는 식으로 해서 이게 절대적 평등이지 상대적으로 평등한 거 아니잖아요, 그거 자체가. 그 문제는 전혀 거론하지 않은 채 본인들이 이득 받을 땐 가만히 있다가 무슨 이유조차도 없는데 그냥 사회적으로 지금 이렇게 됐다고 그걸 그냥 흐름을 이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뭐 인권위원회나 이제 사회적 약자라고 여겨지는 학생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다른 단체가 만들어지는 걸.
어, 인권에 관한 기구가 생겼으면 남녀 평등한 인권에 대한 사회적인 합의가 좀 이루어져.
성균관대학교의 귀추가 주목됩니다.